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학개서 1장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과 내일 이제 이틀은 학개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이 학개서는 두 장으로 되어 있는 짧은 선지서인데요. 학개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역사적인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주전 586년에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들이 그토록 아끼고 중요하게 여겼던 성전마저도 다 무너지게 됩니다. 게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포로살이를 해야 했지요. 그때 기록된 말씀이 시편 137편 1절인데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바벨론 여러 강가에 포로로 끌려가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그 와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온을 생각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생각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하며 살았던 고향 땅을 생각하면서 울었다라는 거죠. 하염없이 눈물만 나는 거죠. 바벨론 사람들이 심한 노동을 시킵니다. 모욕적인 말을 해요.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합니다. 너희 나라 노래나 한번 불러봐, 재롱이나 한번 부려봐 하면서 빈정거릴 때 얼마나 서글프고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우리나라 일제 36년도 그러했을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을 참 많이 빈정거리고 비웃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라를 잃어버리면 그렇게 비참하게 됩니다. 일본에 빌붙어서 사는 사람들도 생기게 되고 또 그들이 다시 조선 사람들을 누르는 악순환이 생기게 되지요. 우리 마음속에 일본에 대한 안 좋은 마음이 100년 넘도록 존재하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이기 때문일 겁니다. 자, 그러다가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게 돼요. 승승장구하고 온 세상을 오랫동안 지배할 것 같았던 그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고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이스라엘 포로들을 본토로 보내라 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주전 538년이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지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유대 총독 스룹바벨과 함께 약 5만 명이 돌아오게 됩니다. 딱 이때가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처음 공격하고 포로들을 데리고 간 시점부터 정확하게 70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70년이 찬 그때에 이제 포로 귀환이 시작하게 됩니다. 바벨론이 총 3번 공격해요. 첫 번째 공격할 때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고, 세 번째 공격 때 이제 완전히 유다가 멸망을 하게 되지요. 그러니 처음 포로로 끌려갔던 그 시점, 그때부터 이제 첫 포로로 다시 회귀되는 그 시점이 정확하게 하나님 예언하신 70년의 세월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기뻤겠지요. 꿈꾸는 것만 같았을 겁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 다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소홀히 함으로 인해서 이런 일을 당하지 말자 결단하며 성전을 짓는데 힘을 쓰게 됩니다. 자, 성전이 지어져 갑니다. 부푼 기대를 가지고 지어져 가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방해를 하기 시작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못 짓게 하고 공사를 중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 힘들게 해서 어쩔 수 없이 공사를 중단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말을 했겠죠. 그런데 이러다가 한 해, 두 해, 세 해, 그러다가 16년의 세월이 흘러가게 됩니다. 16년 동안 성전이 짓다가 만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종종 빌라나 아파트 짓다만 건물 보면 굉장히 흉흉합니다. 보기에도 안 좋아요. 무려 16년의 세월이 그렇게 흘러가요. 그러면 보기에 굉장히 안 좋았겠죠. 마치 귀신 나오는 건물처럼 그렇게 됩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그러니 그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아프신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성전을 짓겠다고 그렇게 시작해 놓고선 16년이 지나도록 가만히 그냥 두고만 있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답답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보내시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서론인 거예요. 서론이 좀 길죠? 자, 1절 2절 말씀 같이 봅니다. 1절 2절 시작. 다리오 왕 제2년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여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했습니다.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백성이 말하기를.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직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야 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16년이나 중단된 모습으로 있는데, 거의 폐허처럼 되어 있는데 아직도 때가 되지 않았어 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이것은 성전에 대해서 무관심한 겁니다. 그냥 방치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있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거예요. 자, 4절 5절입니다. 이 백성이 황폐하여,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아멘. 자, 성전이 황폐하였는데, 성전이 짓다가 말았는데 거의 너무나도 흉가처럼 보기 안 좋은데 성전은 그렇게 황폐하였거늘 너희는 이때에 판벽한 집, 벽돌로 지은 집이에요. 완성된 집에서 사는 것이 옳으냐라는 겁니다. 성전은 이렇게 짓다 말아놓고서 너희는 집에서 평안하게 안전하게 거주하면 되겠냐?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의 몸과 마음을 좀 돌아보아라. 지금 이 상태가 맞는 것인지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 나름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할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의 반대가 있습니다. 성전 지을 인력도 부족합니다. 재료도 부족하고 돈도 없습니다. 등등등 여러 가지 핑계가 있을 거예요. 어쩌면 사실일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성전 공사를 중지하고 있는 진짜 이유를 돌이켜 보라는 겁니다. 돌이켜 보라는 거죠. 그 마음, 열심, 열정이 사그러든 것은 아니냐라는 거죠. 좀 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자, 6절 7절입니다. 6절 7절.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자, 5절에서도 7절에서 동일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살펴보아라. 그러면서 6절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너희가 씨앗을 많이 뿌리는데 수확이 적지. 너희가 열심히 먹는데 배부르지 못하지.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해. 입어도 따뜻하지 못해. 돈을 받았는데 그것이 아무리 저축을 하는 것 같지만 구멍 뚫린 전대에 넣는 것처럼 숭숭숭 돈이 빠져나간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 스스로 살펴보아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조목조목 다 짚으시는 거죠. 자, 그렇게 된 이유를 하나님이 또 직접 친절하게 설명을 하십니다. 자, 9절이에요. 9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아멘. 너희들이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지만 내가 다 불어버렸다, 없애버렸다. 무슨 까닭이냐? 왜 그랬겠느냐? 내 집은 성전은 황폐하였는데 너희는 너희의 집을 짓기 위하여 바빴구나, 빨랐구나, 거기에 더 마음을 썼구나 라는 거죠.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우선순위. 물론 하나님께서 안정된 집에서 사는 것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의식주를 해결하고 살아야죠. 하나님이 우리가 굶는 것을 원하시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안정되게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집이 황폐하였다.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우선순위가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공사를 끝내야지. 이렇게 16년간 황폐하게 너덜너덜해진 모습으로 성전이 그냥 있는 것에 그냥 바라만 보고 그저 너희 먹고 사는 것에 급급해서 사는 게 합당하냐. 그러하기 때문에 10절 11절 하나님의 이제 징계와 같은 결과가 벌어지는 거예요. 10절 11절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하늘은 이슬을 그치게 되었고 땅은 산물을 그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농사해도 수확물이 제대로 거두어 드릴 수 없게끔 하나님께서 헛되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마음이 아프지요. 목회자의 길을 걷기 전에는요, 저도 그 예배당에 페인트가 벗겨지는 거, 뭐 피아노가 오래된 거, 오래된 의자, 이 강대상에 낡아 떨어지는 카페트, 뭐 그런 거 있어도 눈에 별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아유, 이 교회는 예산을 아끼는구나, 절약하며 사는구나, 뭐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죠. 그런데 목회자가 되고 보니까요, 하나님을 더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아, 이게 참 죄송스러운 일이다.
예배당이 화려해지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화려함의 끝이 없어요. 10억 들여서 지은 예배당보다 100억 들여서 지은 예배당이 훨씬 아름답겠죠. 100억 들여서 지은 예배당보다 1000억 들여서 지은 예배당이 훨씬 아름답겠죠. 그럼 계속 그렇게 되는 거예요. 중세시대가 그랬어요. 그 안에서 드려지는 진실된 예배는 생각하지 않고 오늘날로 한다면 수천억을 들여서 예배당을 아름답게 짓는 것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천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그 예배당은요, 그저 관광 명소일 뿐입니다. 그것으로 이탈리아 사람들 돈만 벌어요. 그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이 결코 아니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예배당이 최대한 단정하고 깨끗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집에는 물이 새지 않은데 교회 예배당은 물이 새어서는 안 되겠지요. 자기 집은 예쁘게 꾸미는데 예배당은 쾌쾌한 냄새가 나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복을 받기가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안 준다라고 굉장히 오늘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복 받는 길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며. 자, 8절 말씀 같이 볼게요. 8절 시작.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지금 산에 올라가서, 가까운 산에 올라가서 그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거예요. 재료가 있다라는 거죠. 나무가 없는데 하나님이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서 성전을 건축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주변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성전을 건축하라는 거죠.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었습니다. 최고의 나무와 최고의 돌로 지었지요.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네 옆에 있는 그 나무 베어다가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의 집을 지으라라는 거예요. 그러하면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거죠. 농사를 지으면 풍성하게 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삶에 평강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일 의외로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복을 받습니다. 행여 당대에는 복을 많이 못 받는다 할지라도 자손들이 복을 받습니다. 또한 수고한 우리는 천국에 가서 복을 받습니다. 이것이면 충분한 거죠.
하나님께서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백성들을 깨닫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더 이상 그들이 핑계하지 않습니다. 자, 13절에서 15절입니다. 13절이에요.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자 학개가 하나님의 사자로 세우셨어요. 이 학개 선지자를. 그래서 하나님의 위임을 받아서 말하노라 하면서 선포합니다. 그러자 스룹바벨의 마음, 여호수아의 마음, 백성들의 마음이 감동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죠? 학개는 대언을 할 뿐이죠. 성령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리고 이 공사를 완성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받은 거죠. 백성들이 다 감동을 받았고요. 16년간 중단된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결론인지 몰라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시 광양제일교회 예배당을 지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 예배당을 지어야 되나, 그 말씀 아니고요. 하나님을 더 아끼고 사랑하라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더 아끼고 사랑하라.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덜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예배당까지도, 교회를 섬기는 주의 종들까지도, 이 교회를 섬기는 모든 교우들까지도 더 아끼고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죠. 하나님, 하나님 저 먹고 살아야 되는데요. 그거 다 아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굶기시겠어요? 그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그리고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함께 조화를 이루는 것을 원하십니다. 함께 가는 거예요. 함께. 늘 함께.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명절 마지막 날, 이 자녀들, 손주들 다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손들을 복되게 하시기를 기도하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에 간절히 충만하기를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 함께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자손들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상이 회복되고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며 모든 교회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함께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귀한 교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깁니다. 아버지여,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우선순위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우리의 의식주가 우선순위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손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산업과 일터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나와 늘 기도하는 사랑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그 기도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믿음의 후배들이 이 자리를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후배들이 이 자리를 채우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주의 가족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제1의 가족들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명절 중에 함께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하루속히 코로나가 소멸되어서 모든 교회의 사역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나라와 이 민족 온 세계 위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광양제일교회를 주시고 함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시대가 어렵고 먹고 사는 것이 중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일에 주저하거나 게을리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모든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우리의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게 하시고 이 혼미한 세상에서 바쁘게 지쳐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주여 우리 자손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루속히 코로나가 소멸되고 교회 모든 사역이 정상화로 회복되며 온 교회와 이 나라와 세계 교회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파 지친 이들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